안녕하십니까. 신지호의 쿨톡 시사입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어제 조계종 총무원장 스님을 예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그간 본인의 종교가 기독교이던 불교가 아닌 타 종교이던 간에 조계종 총무원장님을 만났을 경우에 이렇게 합장하는 합장 반배라고 하지 않습니까? 다 이렇게 인사를 해왔는데 장동혁 대표는 그걸 하지 않아서요. 지금 불교계 내에서요, 엄청나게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아, 불교를 무시한 것이다. 아, 이건 몰상식한 행동이다. 조계종 스님이 그런 얘기까지 했는데요. 저기 불교티비, 비티엔 불교티비입니다. 불교계 대표 방송인데요. 어제 첫 번째 리포트로요, 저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 한번 불교계에서 저걸 어떻게 리포트하고 있는지 직접 보고 오시죠. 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을 예방했습니다. 그런데 총무원장 스님에게 합장 반배 대신 목례로 인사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마음을 다해서 올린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지난 삼월에는 계엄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발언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남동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목례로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에게 인사를 합니다. 정치인이나 공무원이 총무원장 스님을 예방할 때 합장 반배를 하지 않은 건 이례적인 일입니다. 김문수 전 국민의힘 대선 후보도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도 총무원장 스님을 예방했을 때 합장 반배로 인사했습니다. 자신이 믿는 종교와 관계없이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조계종의 총무원장 스님에게 인사를 드린 겁니다. 합장 반배를 하지 않은 이유를 묻자 장동혁 대표는 특별한 이유는 없다면서 마음을 다해서 인사를 올렸다고 말했습니다.
종교적 소신이라기보다는 어, 저는, 저는 마음을 다해서 예, 인사를 올렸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식으로 인사를 할 것인지 질문하자 같은 말만 반복하며 이후에도 합장 반배를 하지 않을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제 마음을 다해서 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지난 삼월 계엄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발언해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장 대표는 종교적 소신에 따라 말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 종교적인 소신에 따라서 말씀드린 것이고 그에 대해서는 뭐 여러 차례 어, 충분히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앙종회 종교편향특위위원장 선광스님은 총무원장 스님에게 합장 반배를 하지 않은 건 종교단체 수장에게 한 경솔한 행동이자 몰상식한 행동이라고 일침을 놓았습니다.
그냥 종교단체를 찾아왔고 수장인데 그건 굉장히 경솔한 행동에 예의 바르지 못한 상대 종교를 상대방을 무시하는 것이고 그 결례라는 표현을 쓰는 게 아니라 몰상식한 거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장동혁 대표의 예방을 받은 자리에서 국민들이 불편해하는 기간이 길어지는 것 같다며 반성과 참회를 언급했습니다.
다 반성과 참회가 또 동반되면서 살잖아요, 사람들이. 예, 스스로도 반성하고 스스로도 참회하고 또 상대방에게도 권유를 하고.
그러면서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고 비판하는 게 야당 본연의 모습이긴 하지만 스스로 힘을 기르는 게 먼저라고 당부했습니다. 비티엔 뉴스 남동우입니다.
예, 지금 불교계에서 상당히 좀 충격을 받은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그런데요, 과거에 저기도 나오지만 예, 한동훈 대표 또 김문수 장관, 예, 그 한동훈 대표의 경우에는 천주교 신자고요. 예, 김문수 장관의 경우에는 원래 천주교 신자였다가 또 전광훈 교회에 가서 세례를 받고, 아, 뭐 또 기독교 신자가 됐고, 여하튼 그 수-, 총무원장 앞에서 다 합장 반배를 했습니다. 본인이 뭐 타종교, 어, 신자라 할지라도 그 자신이 방문한 곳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 표시로 다 그렇게 해왔던 것이고요. 예, 과거에 보면요, 그 한겨레 신문 기사 한번 띄워보세요. 윤석열, 에, 대통령도, 어, 저 대선 후보 시절에 저렇게 해서 했습니다. 아, 윤석열 전 대통령도, 어, 기독교 신자였고요. 그다음에 이명박 대통령 장로였잖아요. 예, 장로로 굉장히 유명했던 그 이명박, 에, 전 대통령도 저렇게 했습니다. 아, 저렇게 했어요. 어, 근데 장동혁, 에, 대표는 본인이 뭐 대통령도 아니고, 어, 그런데, 에, 저랬습니다. 근데 과거에요. 예, 어제 그 장동혁 그 대표처럼, 예, 합장을 하지 않은 정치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황교안 대표였는데요. 황교안 대표가, 예, 저게 그 대표 시절에 어디 이제 불교 행사에 참여했는데요. 아, 불교 행사에 참여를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옆에서 저렇게 합장 반배를 하고 있는데 혼자, 아, 두 손을 가지런히 모으고 하질 않아 가지고 그때 절에서 불교계에서 상당한, 에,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건 불교를 무시한 것이고, 어, 그 다음에 에, 공당의 대표로 참석했으면 최소한의 예의는 갖춰야 되는데 이건 아니지 않느냐, 이건 아니지 않느냐 해갖고 말들이 많았어요. 예, 저게 이천십구 년 에, 부처님 오신 날 에, 봉축 법요식에 참석했을 때의 황교안 모습인데 불교계에서 참 무례하다, 참 무례하다 뭐 이런 건데 논란이 커지니까 어, 황교안 당시 대표가 에, 불교계에 사과드린다고 고개를 숙였어요. 저 자유한국당 시절이에요. 이천십구 년 에, 부처님 오신 날 에, 행사 때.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도 한번 저러다가 에, 결국은 에, 고개를 숙이고 사과를 한 적이 있는데, 장동혁 대표는 아까 아, 불교 티비 리포트에도 나오듯이 앞으로도 그럴 것이냐, 아, 뭐 이렇게 이런 질문에 대해서 앞으로도 어, 그럴 것 같다, 그렇게 할 거라는 암시를 했습니다. 암시를 했는데 지금 저기 보면요, 에, 이 조계종의 선광스님, 선광스님, 에, 조계종 중앙종회 종교편향 불교 왜곡 대응 특별위원회 위원장께서 뭐라고 하셨죠? 에, 종교단체를 찾아왔고 진우 스님이 총무원장 수장인데, 에, 이렇게 합장 어, 반배하지 않은 것은 경솔한 행동이고 예의 바르지 못한 행동이다. 상대방을 무시하는 것이고, 에, 이럴 때는 결례라는 표현을 쓰는 게 아니라 몰상식한 거다. 결례라는 표현도 맞지 않는다. 몰상식한 거다. 아, 몰상식한 것 같다. 에, 이랬습니다. 에. 지금 이 국민의힘에 대한 국민 여론이 매우 차갑습니다. 지지율 각종 여론조사 통해서 나타나는데, 에, 뭐, 이 민주당의 거의 반토막 수준이고 그런데 어제 에, 또, 또 다른 이제 불교 매체인 법보신문이 에, 어제 그 회동에 대해서 저런 식으로 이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에, 상대 탓 말고 내공을 길러야 장동혁 대표에게 조계종 총무원장인 진우 스님이 쓴소리를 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매번 뭐 그냥 이재명 정권이 이재명 뭐 정권 그, 어, 문제만 지적하고, 어, 그게 모든 뭐, 어, 어, 만악의 근원인 것처럼 얘기하는데 뭐 그 일리가 있지만 그럼 본인들은 어떠냐? 지금 평균적인 국민들의 시선은 이재명 문제 있다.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비상계엄을 한 윤석열과 그 윤 어게인을 외치는 그 세력이야말로 더 황당한 세력 아니냐? 아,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 진우 스님이 상대 탓 말고 내공을 길러야, 예, 장동혁 대표에게 에, 저렇게 쓴소리를 했다. 어, 제가 보니까 심상치 않아요. 불교계가요. 어제 그 장동혁 대표의 그 무례한 행동에 대해서 어, 뭐 뭔가 예, 후폭풍이 좀, 아, 일어나지 않을까. 예, 과거 그 황교안 그 사례도 있고요. 아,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렇게 보여져요. 그런데 아까 그 비상계엄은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그것도 굉장히 문제가 되는 발언이었잖아요. 근데 아까 저 불교티비 거기서 보면은 예, 장동혁 대표가 그 종교적 소신에서 나온 발언이다. 종교적 소신에서 나온 발언이다라고 했잖아요. 예. 그 계엄은, 비상계엄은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그게 종교적 소신. 본인이 예, 독실한 크리스찬이라서 자기가 그런 발언을 했다 이런 건데, 자, 그러면 예, 지난주인가요? 예, 저 부산 세계로 교회 손현보, 어, 목사가 담임 목사로 있던데, 그 장동혁이 당대표 되고 나서 첫 번째 종교 행보가 거기였잖아요. 근데 어떻게 거기부터 가느냐, 문제 제기가 있으니까 화들짝 놀란 장동혁이 바로 그 다음 다음 날 에, 한국 기독교계의 대표적인 두 단체, 에, 한교총하고 엔씨씨케이 두 곳을 방문을 했는데, 자, 그러면 장동혁이, 장동혁이 비상계엄은 하나님의 계획이다, 아, 뭐 이런 그 종교적 소신 발언에 대해서 그러면 기독교에서는 그 거기에 대해서 찬성을 했는가, 공감을 표시했는가?
야당인 국민의힘과 지난 정부의 경우에는
예, 틀어주세요.
무속과 사이비 종교와 결탁한 점과 군사독재의 아픔을 기억하는 국민 앞에 군대를 동원해서 통치하겠다는 발상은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면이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지난 정부 시절의 과오를 잘 극복해 주셔서 건강한 야당으로 힘있게 나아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야당인 국민의힘
예, 그 다음에 그 밑에 엔씨씨케이 갔을 때, 예, 그것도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밑에도 한번 틀어주세요.
또 감옥 생활을 그때 이제 했던 사람인데, 결국 이제 민주화라고 하는 부분들이 계속 완성되어 가야죠. 그러나 좀 안타까운 부분은 그때 이제 비상계엄이 결국 우리 사회를 또 한 번의 질곡 속으로 이렇게 좀 빠뜨리는 그런 이제 과정이 좀 된 것 같고, 지난번에 사실 이제 권성동, 음, 권영세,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이 이제 오셨을 때 아마 그때도 이제 그 얘기를 하시면서 평화적인 계엄이었다, 그다음에 이제 계몽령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좀 불편하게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렸어요.
가?
예, 비상계엄의 피해를 입었던 저로서는 평화적인 계엄.
예, 됐어요.
예, 저기 보듯이 한국, 어, 한교총, 한국교회 총연합을 갔을 때도 예, 뭐 무속에 빠져서 뭐 했고 비상계엄에 대해서도 아, 그렇게 그, 저, 옹호하면 안 된다. 밑에 엔씨씨케이 김종생 총무님도 지금 같은 얘기, 본인의 이제 과거 전두환 시절에 예, 본인의 아픈 체험까지 포함해서 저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쿨톡을 통해서도 말씀드렸듯이 예, 십 계명 중에 이제 세 번째 삼 계명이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가 에, 윤석열 에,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이게 바로 거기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이름을 에, 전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다 반대하고, 어, 이 대한민국 헌법 체계를 위, 에, 파괴한 아, 그런 행위를 왜 하나님의 뭐 거기다 갖다 붙이느냐. 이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것이다. 정말 진실한, 에, 크리스찬이라면 이런 일은 해서는 안 된다. 십 계명의 세 번째 삼 계명을 어긴 것이다. 근데 지금 불교에 가서는 그 이제껏, 어, 크리스찬이라도 다 해왔던, 에, 그 합장 발레를 반배를 합장 반배를 하지 않았고, 어, 또 기독교 주류에서는 인정할 수 없는, 에, 비상계엄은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이런 주장을 하면서 기독교로부터 저렇게 질타와 쓴소리를 받는 뭐 이런 거면은 이제 앞으로 어디 가서 그러면 기독교가 그러면 뭐 캐톨릭도 비슷할 거 아니에요. 캐톨릭도, 예? 같은 하나님을 모시는 건데 비상계엄이 하나님의 뜻이었다 그러면 뭐 천주교는 더 좋아할까요? 예, 똑같죠. 그러면 대한민국 삼 대 종교가, 아, 기독교, 불교, 천주교인데 이런 식으로 삼 대 종교와 불편한 관계를 맺어서 이게 과연 될 일인가? 예, 이게 과연 될 일인가? 이게 예, 공당의 대표자리라는 게 예, 개인의 뭐 신앙의 예, 뭐 소신, 아, 종교적 소신, 어, 뭐 이런 거 지키라고 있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예, 공당의 대표로서 자신은 하고 싶지 않지만 해야 되는 일, 행동 이런 것도 해야 되는 게 그 공직에 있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자세 아닙니까? 예, 그런데 이랬어요. 그런데요, 이러면서요. 어제 그 제이티비씨 뉴스룸에 그 비하인드 뉴스라고 있습니다. 근데 일요일 동대구 집회 때, 예, 국민의힘이 그때 그 참석한 인원이 칠만 명이라고 그랬는데 처음에는 오만 명이라고 했다가 나중에 장동혁이 마이크 잡고 연설하니까 갑자기 이만 명이 불어나고 칠만 명으로 발표 뭐 이런 걸 했는데 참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지요. 한번 어떻게 어제 제이티비씨가 저걸 시니컬하게 다루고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갑자기 이만 명이 나타났다. 자, 국민의힘이 어제 대구에서 장외 집회를 개최했는데, 자, 일단 국민의힘은 언론에 자, 어제 대구 집회에서는 약 칠만 명 이상이 참석했다라고 공지를 했습니다. 다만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경찰 추산 기준으로 보면은 한 이만 명 정도 참석했다라고 좀 차이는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공지를 보시면 어제 자, 원래는 오만 명 이상으로 참석 인원을 추산했지만 장동혁 대표가 연설할 때 인파가 몰려서 칠만 명 이상으로 최종 집계됐다라고 공지를 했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행사 마지막쯤에 그 연단에 올라서 약 십오 분 정도 연설을 했는데 이 십오 분 정도, 길어야 이십 분 정도 사이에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이만 명이 갑자기 동대구역 광장에 나타났다라는 주장인 것이죠.
예.
숫자가 증가할 수는 있지만 그게 이백 명, 이천 명도 아니고 이만 명씩 증가한다는 것은 좀 과장이 아니냐, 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이 자체적으로 촬영했던 드론 영상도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자, 보시면 왼쪽은 이 부 행사 초반에 박충권 의원의 규탄사가 끝난 직후의 드론 영상이고요. 자, 오른쪽은 이 부 행사의 마지막 즈음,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의 연설이 거의 끝나갈 때쯤 약 한 시간 정도 지난 시간인데 보신 것처럼 거의 그 육안으로 봐도 인원의 차이가 크지 않은 모습입니다. 자, 오른쪽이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그림자는 드리워졌지만 이만 명 이상이 더 참여했다라고 보이지는 않는 모습이고요. 자, 국민의힘 주장대로면 지금 장동혁 의원의 연설하는 십오 분 동안 이만 명, 다시 말하면 그 예상했던 오만 명의 사십 퍼센트가 급증한 셈이죠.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저 사십 퍼센트가 급증했다는 게 육안으로도 보이지 않는다, 뭐 이런 분석이 있는 겁니다.
어, 어떻게 보십니까? 에, 대한민국 주요 종교와는 아, 불편한 관계, 에, 이상한 아집에 빠져갖고요. 불편한 관계, 에, 심지어 본인이 속한 아, 기독교하고도 불편한 관계. 에. 그런데 본인이 딱 십오 분 정도 연설했는데 그때 오만 명이던 에, 그 집회 참석 인원이 갑자기 이만 명이 늘어서 칠만 명이 됐다라고 에, 당 홍보국을 통해서 저렇게 기자들에게 공지하는 행위. 저게 뭡니까? 이른바 아, 장동혁이 엄청난 파워를 가진 사람이다. 우상숭배, 신격화라는 게 저런 식으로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전혀 과학적인 근거가 없는데, 예? 저런 식으로 예, 우상숭배, 신격화가 시작되는데 아직 뭐 장동혁이 그 단계는 아니겠지만요. 기본적으로 종교 시설에 가서 그 로마에 가면 에, 로마인대로, 아, 아, 로마인이 하는 대로 행하라. 그런 그, 그 격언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도 지, 지키지 않고, 예? 정작 에, 국민의힘이 주최한 에, 주최 인원수는 저런 식으로 뻥튀기해서 부풀리고, 예.
이게 과연, 과연 그냥 상식 있는 국민의 눈으로 봤을 때 에, 어떻게 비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해 봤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